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목요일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한 주 동안 잘 계셨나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라이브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어, 바로 들어갈게요. 오늘 제가 입은 요 베스트는 얘가 프라다천에 요 포켓이 요즘은 이제 이런 조끼조차도 민자로 뽑는 게 없이 이렇게 이렇게 건빵식으로 이렇게 볼륨감 있게 나오기 때문에 조끼 하나 바지를 하나 만들어도 바지도 예전에 그 기본형의 그런 바지들은 요즘은 없어진 지 오래된 것 같아요. 그런 옷들은 이제 손님들이 찾지도 않고 또 보여주면 선호하는 그런 바지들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뭔가가 틀어져 있고 뭔가 포인트가 있어야 되고 그런 옷을 또 찾으러 다니는 또 그런 애로사항도 많이 있습니다. 요 조끼 같은 경우는요, 이게 지금 오부터 칠십칠까지 가능해요. 그러니까 팔십팔까지 입으시면 밑에 이 시보리단 있는 거는 그 팔십팔까지 입으시는 분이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조여지는 거기 때문에 크신 분들이 밑단이 조여지는 것보다는 팔십팔까지 입으시는 분들은 밑에 시보리 단 없이 박시하게 떨어지는 옷이 좋고, 요거 같은 경우는 칠십칠까지만 입으시면 좋고요. 지금 밑단의 시보리와 이 목선의 시보리를, 시보리를 넓게 뽑은 게 아니라 또 시보리를 아주 영 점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얕게 뽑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렇게 목이 답답해 보이지 않고 캐주얼한 느낌이 나면서 건빵을 지금 요렇게 요렇게 뚜껑까지 있는 요런 건빵으로 만들었네요. 요렇게. 그래서 뭐 간단하게 뭐 카드 같은 정도는 여기에 넣으셔도 되고, 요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 앞에 여밈은 또또로 되어 있는데 이거 뭐 채워서 입을 일은 없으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안에 칼라 색깔 맞추어서 여기 이렇게 오픈해서 입으시면 가슴 커 보이는 사람이라던가 어깨가 넓어 보이는 사람들이 조끼 하나를 코디함으로 해서 더 날씬해 보이고 또 길어 보이는 역할을 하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뒷모습은 또 이렇게 뒷모습에 뒤에 어깨에 절개만 들어갔고요. 밑단에 요 시보리 있는 정도, 시보리도 여기 앞에 전체까지 시보리를 안 오고 옆에는 재원단 프라다로 해서 옆선만, 옆선으로 해서 뒷선만 시보리가 들어간 거거든요. 이거 참고하시면 되고, 요거 같은 경우도 어디에 받치셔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리고 원단도 구김도 없고 세탁 가능하고 이렇게 뭐 드라이하는 세제들은 제가 웬만하면 안 올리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요즘 옷들은 또 이렇게 땀도 많이 나서 한번 땀내고 또 드라이 할 수 없으니까 요즘은 다 혼방이고 그래서 다들 물세탁도 가능하고 참 좋아요. 그래서 요번에 또 제가 이 티를 또 가지고 나왔는데, 제가 소개하는 옷들이 원단을 받아가지고 그 원단을 그냥 제작해서 박는 게 아니라 저희 옷들은요, 이게 워싱이 한 번 더, 나염이 한 번, 바이오 워싱은 뭐냐면 만들어서 다시 이 색깔을 내는 그 워싱을 돌리는데, 그 워싱 제작하는 데에서 그러니까 다른 데보다 공정이 한 번 더 가는 옷들을 제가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도 이 원단을 사서 여기에 제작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제작하기 전에 나염까지는 그래도 괜찮아요. 나염은 나올 수 있는데 이게 바이오 워싱을 돌리는 데에서 이게 막 착오가 생기니까 굉장히 좀 오래, 거의 일주일 동안 옷을 못 보낸 것 같아요. 지난주에 했던 분들, 민트색 티가 들어가신 분들은 제가 옷을 다 못 보냈어요. 오늘에서가 티가 나왔는데 오늘 나오는 티도 마저 다 나오지 못해가지고 다음 주에 그레이 칼라는 또 다음 주에 나와야 되는, 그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서, 왜냐하면 워싱 돌리는 데가 지금 다 워싱 티들이 요즘은 이렇게 고가의 원단들이 좋고 퀄리티가 높은 옷들이 더 빨리 나가기 때문에 옷이 한번 나오면 내가 예쁜 옷은 다른 데도 다 품절인 거예요. 그러니까 옷이 요번에 나와서 다음 주에 가면 벌써 옷이 다 품절됐는데 원단만 사서 만드는 게 아니라 원단을 사서 또 가공을 한번 더 해야 되니까 이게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원단을 제가 고른 게 또 바이오 워싱을 또 골랐네요. 이것도 워싱 돌린 거거든요. 원단에다가 다시 물감을 이렇게 색을 입히는 거예요. 그렇게 색을 넣어서 염색을 하는 과정 때문에, 그래서 받아보시면 느낌이 자연스럽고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요. 이거 지금 면티인데, 그 예전에는 쭈리 원단만 이어도 좋다 그러는데 쭈리 원단보다 예전에는 쭈리 원단밖에 쓰질 않았어요, 면소재들은. 근데 얘는 쭈리에서 쭈리보다 더 얇은 원단이에요. 얇은 원단에 얘가 지금 워싱을 처리했기 때문에 얘도 컬러감도 좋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전에 그 라운드 폴라나 라운드 칠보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조끼 같은 거 입을 때 이너로 받치기 좋지만은 얘 같은 경우는 겉에 저런 조끼를 걸치지 않아도 민자로 그냥 티 하나만 입어도 이 티 자체가 멋스러워요. 이렇게 멋스러운 티에 스카프 하나만 둘둘둘둘 말아도 좋은 티가 그냥 하나만 입어도 좋은 그런 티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원단이 고급스러우니까, 그러니까 이런, 이런 면이 쭈리 원단이라고 그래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쭈리 원단이거든요. 근데 제가 쭈리 원단을 거의 안 쓰고 있어요. 제가 소개를 안 하고 있어. 가서 보면 쭈리 원단보다는 바이오 워싱 돌린 원단이 훨씬 시원하고 고급지고 또 멋스럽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잘, 이게 쭈리 원단인데 쭈리 원단을 잘 소개를 안 하게 되고 이렇게 바이오 워싱 돌린 걸 하다 보니까 어쩔 때는 이제 좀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 이게 실루엣이 굉장히 가볍고 부드럽고 시원하고 좋은 장점은 저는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이게 꿀렁꿀렁 거리지 않고 이렇게 원단이 살아있으면서 후들거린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면서 굉장히 색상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그런 색상이에요. 이게 그레이면 그냥 한 가지 그레이가 아니라 약간 색을 좀 뺀 자연스러운 그런 컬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멋있어요. 지금 그리고 제가 입은, 제가 입은 요 프라다 바지가, 요 포켓 바지가 지금 디자인이, 아, 밑에는 여기는 넓은 포켓을 하나 뽑았고, 이렇게 깊은 포켓을 뽑고, 여기에 포켓이 또 밑에 살짝 포켓이 들어가고 위에는 또 이렇게 뚜껑 하나를 만들어 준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여기에 물론 기본색 베이지나 블랙이나 카키 또 옅은 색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색이 들어가도 되는데, 기본색들도 있지만 이렇게 이런 그레이 컬러에 이렇게 산뜻한 이제 여름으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초록 색깔 그린 컬러가 이렇게 들어가도 나쁘지 않아서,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산뜻한 색으로 골라봤고요. 요렇게 입으시면서 드디어 이제 우리 손님들이 가장 기다리고 기다리던 린넨 옷들이 이제 온, 이번 주부터 이제 계속 나올 거거든요. 린넨 소재가 너무 많은데 린넨 옷들이요, 다시 출고할 때마다 원단값이 자꾸 오른대요. 지금 옷값이 린넨 소재들이 너무 고급스럽고 이게 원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가격도 많이 올랐어요. 지난 작년보다 거의 한 만 원, 이만 원 정도 오른 것 같아요, 가격이. 이제 그러면서 퀄리티도 원단이 워낙 비싸니까 퀄리티까지 높게 뽑, 퀄리티까지 높게 뽑다 보니까 공임도 워낙 많이 들어가고, 이런 마무리선 같은 게 이런 데가 요런 마무리도 워낙 깨끗하고요. 요렇게, 그리고 목선도 이렇게 바느질 선이 전혀 보이지 않게 다시 이 오트밀 린넨으로 또 다 감싸 안았고, 이 소재도 워낙 좋고 그리고 디자인도 너무 좋아요. 장진자님 안녕하세요. 겨울바다님 반갑습니다. 이행랑님 감사합니다. 김경화님 죄송해요. <laughs> 반갑습니다. 전순란 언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게 지금 이제 린넨 백 퍼센트 이게 나왔는데, 제가 오늘 그린 컬러를 입어서 그린 컬러에 맞는 이게, 이게 긴팔로 나온 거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제가 키가 작다 보니까 저는 긴팔로 이렇게 되는데 이게 십 퍼센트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한 단 걷어 입으셔도 바느질 선이 보이지 않아요. 여기 그 안감 선이 보이지 않게 다 박음질이 제대로 안으로 다 들어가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접어도 이 선이 보이는 게 깔끔하거든요. 이렇게 접어 입으셔도 되고요. 긴팔로 내려 입으셔도 되고, 뒤에서 보면 이렇게 팔에 이렇게 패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오트밀 칼라로 패치를 넣어줬고요. 칼라감도 너무 좋고, 요거 같은 경우는 속에 이너 받치지 않고 이렇게 전체 단추를 다 채워서 여름에는 이거 하나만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하나만 입으셔도 되고, 더우니까 하나만 입으셔도 되고, 뭐 나시 같은 거 하나 받쳐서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채워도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예전처럼 소매통 좁게 나오는 그런 옷이 아니고 이렇게 소매통도 넓게 나오니까 안에 지금 제가 이 소매통 넓은 게 들어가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거든요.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요 디자인이, 요게 컬러감이 지금 나오는 화면 색깔보다 얘가 훨씬 더, 더 산뜻하면서 더 훨씬 고급져요. 그러니까 화면에 보일 때는 제 원단의 그 느낌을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 옷은 받아보면 원단이 훨씬 좋다는 말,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봤을 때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포켓도 뭐 얄밉게 조그맣게 뽑은 게 아니라 포켓도 이렇게 넓어요. 이렇게 웬만한 지갑 다 들어가고, 이렇게 양쪽에 또 포켓이 이렇게 넓게 돼 있고, 또 이렇게 이게 자켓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위에 뚜껑까지 이렇게 다 만들어 줬거든요. 그리고 뒷선은 뒤에 어깨선에 절개 한번 들어갔고요. 그리고 요즘은 남방 이렇게 길지 않아요. 길지 않게 이렇게 나왔으니까 혹시 키가 크신 분들은 요 티보다 조금 더 기장이 긴, 지난주 저희 유튜브에 소개했던 티 조금 기장 긴 것들을 유튜브에 올려놨거든요. 지난주에 올렸던 거 참고하시면 키가 크신 분들은 안에 티를 고기장으로 올려서 요걸 입으시면 키하고 전혀 관계없이 이거 팔십팔까지, 오부터 팔십팔까지 누구나 입으셔도 아주 좋은 이게 린넨이에요. 린넨, 여기에 지금 제가 이 그린색 컬러를 넣었지만 그린색 컬러도 괜찮고요. 예예. 요거 자켓이, 저거 자켓이 너무 예쁜데 제 자켓이 아, 바지 이따 있는 거에서 어울리는 바지 한번 입어볼게요. 요 컬러가 들어가도 멋있어요. 요거는 카키예요. 제가 입은 건 그린이고 요거는 카키. 어떻게 보면 요 카키가 더 잘 어울릴 수 있는데 이 카키색은 워낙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카키색을 제가 많이 소개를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산뜻한 요런 초록색으로 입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컬러가 들어가도 괜찮고, 요거 바지, 바지 디자인 보셨죠? 요렇게 여기 이렇게 포켓 넓게 하나 들어가 있고 이렇게 깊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조그맣게 포켓 하나 넣어서 여기 뚜껑 하나 더 달았고, 네, 이렇게 됐고, 뒤에도, 뒤에도 이렇게 포켓, 주머니 포켓 다 만들어졌고, 요즘 바지들은 이렇게 다 앞면이고 뒷면이고 다 주머니 옆선에 이렇게 고인주로 다 빨간 고인주 이렇게 스티치를 다 때려줬기 때문에 요것도 하나의 또 이런 바지가 또 스타일이 있어 보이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베이지, 카키, 초록, 어, 그린, 블랙 요렇게 네 칼라 나와요. 아마 빨강도 추가해 줄 것 같아요. 빨강도 추가하고 이렇게 또 계속 하다 보면 주황까지 추가, 작년 같은 경우는 이 프라다가 처음에 네 칼라로 시작했는데 여덟 칼라까지 나왔거든요. 이것도 아마 그렇게 될 확률이 높아요. 또 만들어 달라 그러면 제가 또 특별히 또 제작해 달라고 하면 저희 사장님이 제가 칼라 해달라는 거 추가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색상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또 요렇게 린넨을 요렇게 소개했지만 또 다른 칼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경수님 안녕하세요. 네, 처음에 입은 조끼 블랙하고 베이지 두 칼라 나옵니다. 두, 이따가 베이지색도 입어드릴게요. 베이지도 칼라가 예쁘고요. 저거는 또 바지랑 한 벌로 나왔어요. 한 벌로도 구입하셔도 되고 따로따로 구입하셔도 돼요. 어우, 날이 건조한가 봐. 엄청 건조하네요. 목이 이렇게 마르지 않았는데 오늘은 목이 마르네. 요, 요 칼라는 또 어떠실까요? 얘도 너무 예쁘죠? 저는 옷만 보면 저는 정말 기절하겠어. 너무 이쁘게 나와가지고. 이거는 또 여기를 주머니로 만들진 않는, 않았는데 주머니처럼 요렇게 짧게 포인트를 잡아준 거거든요. 여기에, 여기에 주머니 포켓 있는 것처럼 짧게 봐서 여기 또 요런 작업들이 굉장히 어려운 건데 이런 작업들을 하니까 아주 이, 이 디자이너들이 아주 정말 머리를 <laughs> 싸매고 옷을 만드는 것 같아요. 얘는 또 이렇게 저거 같은 경우는 이런 단추 이런 카우스 만들지 않았고 단 처리했고, 요거는 요렇게 단추로 카우스 만들어서 요것, 요것도 지금 십 프로 나온 거예요. 요것도 지금 십 프로 나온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칼라도 얘도 이 칼라도 바지를 내가 어떤 칼라를 입으셔도 좋고, 여기에 제가 잠깐만요. 제가 옷에 대한 욕심이 많다고 그랬죠? 옷에 대한 욕심이 많으니까 제가 마음껏 색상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laughs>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그레이 칼라를 여기에 넣었는데도 이 자체가 네이비랑 이런 칼라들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여기에 지금 요 컬러가 들어가도 되고요. 어, 크림색이 없네. 네, 지금 이렇게 컬러가 요렇게 들어가도 요렇게 들어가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이, 이 티를 주문할 때 이게 이 저기 도매 시장에서 이거 물건들이 나올 때 어쩔 때는 이 컬러만 왕창 나올 때가 있고 어느 날은 이렇게 카키색이 왕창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손님이 요렇게 세트로 다 주문하면서 안에 요거 카키색으로 넣어주세요 그랬는데 공교롭게 이 카키색에 그날 딱 갔는데 이거 나간 거 품절되고 요번 주에는 이렇게 핑크색이 요번 주에는 또 많이 나와요. 그러면 이 티 하나 때문에 이 옷을 못 보내는 거예요. 저는 옷이 주문이 들어오면 제가 성격이 되게 급해요. 제가 그래서 그리고 주문한 옷은 최대한 빨리 보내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티 하나만이어도 제가 이것 때문에 시장을 가는 스타일이에요. 저희는 서울이다 보니까 제가 시장을 매일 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가 너무 이렇게 피곤하게 하는 것도 있어요. 이거를 한 이, 삼 일로 delay 해도 좋은데 제가 성격이 그러지를 못해요. 이거를 빨리 손님, 손님들이 받아봤으면 좋겠다는 것 때문에 제가 이거 하나 때문에 갔어요. 갔는데 이 티가 없어요. 그러면 너무 속상한 거야. 이게 실은 이 색이 들어가지 않고 이 색이 들어가도 이 색이 들어가도 어디에 입으셔도 지금 봄 컬러는요, 색이 어떤 색이 들어가도 지금 다 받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 때문에 이 옷을 열 개 주문한 거에서 이 티 하나 때문에 못 갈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열 장, 열 가지 정도 주문을 했는데 한 가지 때문에 또 못 들어갔어요. 그리고 티 하나 때문에 아니면은 이런 기본 티 때문에 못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스카프 하나가 손님이 원하는 컬러가 아니어서 못 보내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조금 애로사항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아, 이 컬러가 들어가도 괜찮은데 임의대로 보내서 어쩔 때는 그냥 딱 보내고 싶은 마음도 있거든요. 말씀 없이. 근데 제가 몇 분은 그 컬러가 아니어도 제가 그냥 알아서 보내면 아, 그 컬러도 괜찮아요 하시는 분도 있지만 꼭 그 컬러만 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게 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문하면 여기 색깔에 맞춰서 그 하나 때문에 빨리 보내고 싶은 거를 못 보내는 게 지난주가, 요번 주가, 어, 지난주가 계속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옷을 한쪽에 막 계속 싸놓기만 하고 그거 하나 때문에 못 보내는 게 많아가지고 그 없는 거를 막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막 뒤죽박죽으로 이렇게 <laughs> 물건이 가가지고 손님들이 어, 갑자기 어제 전화가 막 오는 거예요. 문자가 막 오고 물건이 잘못 왔다고. 그래서 해보니까 어머, 와서 보니까 제가 오, 어제 그리고 개인 사정 때문에 제가 어제 좀 쉬었거든요. 쉬고서 이 답변도 늦게 드리고 그래서 조금 오해가 샀을 수 있는데 어저께 제가 매장에 없었기 때문에 답변을 늦게 드렸습니다. 그것도 또한 죄송합니다. <laughs> 네, 요거, 요 칼라도 보셨죠? 요거는 뒷선에 요거 같은 경우는 요것도 지금 뒤를 절개를 넣어줬고요. 절개를 넣으면서 네, 이렇게 뒷판하고 뒷판 어깨선하고 아래선이 조금 틀리게 나왔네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손님들이 이렇게 한 바퀴 돌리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이렇게 <laughs> 요것도 사이즈가 이것은 조금 전에 그거보다 사이즈 더 좋아요. 얘는 더 오버핏이야. 얘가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엄청 좋은데 요즘 옷들은 너무 박시해요 라고 생각하면 옷 정말 못 사 입어요. 요즘 옷들의 요즘 트렌드가 이렇게 박시하고, 그리고 린넨 소재를 입어보신 분들은 절대 다른 옷을 입지 않고 구김이 감에도 불구하고도 린넨 옷을 입는 그 매력이 있거든요. 린넨 옷을 요번 한 여름 시즌만 한번 입어보시면 다른 옷 못 사 입어요. 그리고 다른 옷을 안 입어져요. 구김이 가면 가는 대로 그 멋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는 린넨 옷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이 린넨 소재입니다. 네, 요런 것도 안에 보면 요렇게 바느질이 요렇게 말끔하고, 요런 것도 자개 단추 사서 다를 수도 있는데 이 여기에 배색을 넣은 이 라빠색으로 이 단추도 다 재원단 린넨 소재로 다 마, 다 만들었어요. 제작을 다시 한 거예요. 단추도 이 소재에 맞춰서 원단으로 다 싸게 단추를 해서 이렇게 다 다른 거기 때문에 손이 엄청 많이 간 그런 이 린넨 소재들이에요. 린넨이 그래서 조금 저렴하게 나온 것도 제가 올리지만 제가 오늘 올리는 것들은 조금 가격들이 조금 있어요. 제가 조금 좀 퀄리티가 높은 린넨들을 지금 올리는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린넨이 가격이 십만 원 조금 십만 오천 원, 구만 구천 원, 십만 오천 원 그 선일 것 같아요. 작년에는 비싼 게 팔만 구천 원 그 선이었던 것 같아요. 이만 원 정도가 뛴 것 같아요. 그리고 린넨 소재들이 구김이 가는 게 싫다 그러시는 분은 요거는 면 소재예요. 요거는 면. 면은 이제 구김이 없고, 요거는 기본 남방인데 요거는 나염이 예뻐서, 그리고 요게 면이라도 그 이렇게 티슈면이 아니기 때문에 이 면이 굉장히 얇아요. 요것도, 요것도 워낙 이 집도 이 원단을 좋은 데 쓰는 그런 집이기 때문에 면 원단이라도 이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왔거든요. 요렇게 요거 채워서 요렇게 입으시고, 밑에 얘는 블랙 바탕에 이 나염 자체가 산뜻하게 나왔어요. 지금 화면에는 얘가 흐려 보이, 이렇게 좀 탁해 보이는데 탁하지 않아요. 원단이 탁하지 않고, 여기에 블랙 바지를 입어도 이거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블랙 바지를 입으면 굉장히 세련돼 보이는 그런 분위기가 나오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거는 긴팔로 입으셔도 되고요. 요렇게 팔을 요즘 같은 경우는 요렇게 그냥 접어 입으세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접어 입는 게 이 남방은 자연스러운 것 같아. 네, 요렇게, 요렇게 접어 입으셔도 되고, 요렇게 오픈해서 속에, 속에 요렇게 이, 이 실켓면 요런 거 색상, 이거는 아마 한 장 구입하신 분은 거의 없어요. 이거 제일 많이 구입한 사람이 제가 이십 장 정도 구입했다고 그랬죠. 저희 고객분들은 이거를 사계절을 구입하니까 보통 저희 매장에 오시는 분들은 이 실켓 면티 거의 이십 장 갖고 있는 분 꽤 돼요. 왜냐하면 계절 따라 지금은 다 봄 칼, 봄 여름 칼라로 나오지만 가을 겨울에는 얘네들이 카키, 브라운, 뭐 밤색, 뭐 겨자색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지금은 소라색, 핑크색, 흰색, 크림색, 연베이지, 진베이지, 카멜 색상이요. 그냥 내가 원하는 컬러를 말씀을 하면 다 있을 정도로 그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렇게 들어가도 이렇게 산뜻하게 해서 밑에 크림 바지 색깔 입으셔도 괜찮아요. 제가 조금 이따가 크림 베이지 그 밑에 삼 다트 바지 있거든요. 그 바지 입을 때 또 그 바지가 이렇게 들어가도 나쁘지 않으니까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면남방이에요. 면남방이고, 제가 또 바지 갈아입고 나오겠습니다.